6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시간에는 비례식의 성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비례식이 무엇인지 배웠죠. 그래서 그런 비례식이 가지고 있는 구체적인 성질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수학 교과서는 78쪽, 79쪽입니다. 78쪽에 있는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연수와 준기가 가구 디자이너 직업체험에 참여했습니다. 가구 모형 2개를 만들려면 나무판 5개가 필요합니다. 가구 모형 8개를 만들려면 나무판이 몇 개 필요한지 알아봅시다. 지금 나무판 5개를 가지고 가구 모형 2개를 만들 수 있는데요. 가구 모형을 8개를 만들려면 우리가 나무판 몇 개가 필요한가? 이것을 우리가 비례식이 아니더라도 물론 계산을 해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비례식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수직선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가구 모형 수가 하나도 안 만들 때 나무판 수는 뭐 필요 없죠. 근데 가구 모형 수, 가구 모형을 2개 만들려고 할 때 나무판은 5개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가구 모형을 8개 만들려고 한다. 그러면 나무판은 20개가 필요합니다. 지금 여기 써져 있는 곱하기 4를 보면 왜 20개가 필요한지 알 수 있죠. 가구 모형 수 2개를 만들기 위해 나무판 수 5개. 그래서 가구 모형 8개를 만들기 위해 나무판은 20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B를 사용해서 비례식으로 표현을 하면 아래와 같이 살펴볼 수 있는데요. 가구 모형을 2개 만들 때와 8개 만들 때 가구 모형 수, 필요한 나무판의 수를 B로 비례식을 세워보라고 했습니다. 먼저 2개 만들 때 생각해 봅시다. 가구 모형 2개 만들 때 가구 모형 수 그리고 필요한 나무판의 수 5개입니다. 그리고 이때 8개 만들 때, 가구 모형을 8개 만들 때 가구 모형 수, 필요한 나무판의 수 20개, 이렇게 B를 이용해서 비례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2대 5는 8대 20. 이것이 비례식이 맞는지 보려면 지금 전항에 4를 곱하고 후항에 4를 곱하면 2대 5는 8대 20이 됩니다. 따라서 비례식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 비례식에서 외항의 곱은 얼마인가요? 우리 외항은 바깥쪽에 있는 항입니다. 외항의 곱은 2 곱하기 20 해서 40이 되겠고요. 내항의 곱은 얼마인가요? 내항은 안쪽에 있는 항 5 곱하기 8 해서 40이 됩니다. 여기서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을 비교해보면 무엇을 알 수 있나요? 값이 똑같네요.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 이것의 값이 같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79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수학 교과서 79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의해 줄 수 있는 것은 여기에 있는 대로 비례식에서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2대 5는 8대 20이라고 하는 비례식에서 외항의 곱 2 곱하기 20 그리고 내항의 곱 5 곱하기 8 두 개의 값이 40으로 같죠. 그래서 어떤 비례식이든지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이것이 왜 같은지 궁금한 친구들이 혹시 있을 수 있어요. 선생님이 지금 내용은 간단하게 설명을 할 텐데 어려운 친구들은 그냥 이해하지 않고 넘어가도 괜찮습니다. 비례식에서 이 비례식을 가지고 설명해 볼게요. 2대 5는 8대 20이죠. 여기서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왜 같냐면 지금 이 8이 사실은 2에다가 4를 곱한 겁니다. 전항에다가 4를 곱한 거죠. 그리고 이 20이 뭐냐면 외항이 아니죠. 후항에다가 4를 곱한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비의 성질에서 전항과 후항의 같은 수를 곱해 주어도 비율은 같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 비례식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2대 5는 2 곱하기 4 대 5 곱하기 4. 지금 여기서 이 4는 곱해준 수입니다. 여기에서 외항의 곱을 보시면 2 곱하기 5 곱하기 4입니다. 2 곱하기 5 곱하기 4. 그렇죠? 그리고 내항의 곱을 보시면 5 곱하기 2 곱하기 4입니다. 그렇죠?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보아야 할 것은 여기 2, 5는 전 비례식, 앞에 있는 비례식의 전항과 후항입니다. 그리고 여기 4는 우리가 뒤에 있는 비례식에 곱해준, 뒤에 있는 비에다가 곱해준 수입니다. 지금 여기에서도 보시면 5, 2 앞에 있는 비의 전항과 후항 그리고 곱해준 수. 그래서 똑같기 때문에 전항과 아니죠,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뭐 2대 5는 8대 20뿐만 아니라 어떤 비례식에서도 이와 같이 확인을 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례식에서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지혜는 가로가 15cm인 책상 모형을 만들었습니다. 책상 모형과 실제 책상의 길이의 비가 1대 9라면 실제 책상의 가로는 얼마인지 알아봅시다. 책상 모형을 실제 책상으로 만들면 가로는 몇 센티미터일까요? 실제 책상의 가로를 네모 센티미터라 하고 책상 모형과 실제 책상의 길이의 비와 책상 모형과 실제 책상의 가로의 비로 비례식을 세워보세요. 자, 잘 보세요.
비례식을 세우는데 책상 모형과 실제 책상의 길이의 비, 그것은 지금 1대 9라고 했죠. 그래서 1대 9가 되고요. 그리고 책상 모형과 실제 책상의 가로의 비, 우리가 책상 모형의 가로는 15cm니까 15로 써줄 수 있고요. 그리고 실제 책상의 가로, 그것을 우리가 네모라고 하기로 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비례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1대 9는 15대 네모. 비례식에서 외항의 곱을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외항의 곱은 1 곱하기 네모이고요. 내항의 곱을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내항의 곱은 9 곱하기 15입니다. 두 곱셈식을 이용하여 네모의 값을 구해보세요. 우리가 비례식의 성질 위에서 살펴본 것처럼 외항의 곱 1 곱하기 네모는 네모입니다. 그리고 내항의 곱 9 곱하기 15는 135. 이렇게 식을 일단 세워줄 수 있죠. 외항의 곱, 내항의 곱. 그러면 네모는 135, 9 곱하기 15가 135니까요. 그래서 네모의 값이 135가 되겠네요. 따라서 실제 책상의 가로는 135cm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렇게 내항과 외항의 곱이 같다라고 하는 성질을 이용해서 풀어줄 수도 있고요. 혹은 지금 전항에 15를 곱해준 것이죠. 그리고 후항에다가도 마찬가지로 15를 곱해주어야 비례식이 성립하죠. 비율을 똑같이 만들어주기 위해서 전항과 후항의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해준 것이니까요. 따라서 네모가 9 곱하기 15다. 그렇게 생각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3번 비례식을 모두 찾고 그 이유를 설명해 봅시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비례식에서 수학 익힘 문제를 풀 때 비례식을 찾으라고 했던, 그래서 할머니 댁 찾아가라고 했던 그런 문제가 있었죠. 그때 우리가 비례식을 찾기 위해서 전항과 후항에 같은 수를 곱했는지, 그리고 앞에 있는 비와 뒤에 있는 비가 비율이 같은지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비례식의 성질을 지금 이번 시간에 배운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해서도 올바른 비례식이 맞는지 찾아줄 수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3대 8은 9대 24, 여기 내항의 곱이 8 곱하기 9, 72입니다. 그런데 외항의 곱 3 곱하기 24 역시 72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내항과 외항의 곱이 같기 때문에 이것은 비례식이 맞습니다. 이유를 설명하라고 했기 때문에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기 때문에 비례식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고요. 여기에서도 보시면 내항의 곱 30입니다. 여기서 외항의 곱은 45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비례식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다르기 때문에. 실제 여기에서 보시면 15에서 3으로 나누어 주었을 때 5가 되죠. 그리고 6도 마찬가지로 같은 수 3으로 나누어 주어야 비율이 같은 비가 나올 텐데 지금 후항은 아니 뒤에 있는 항은 2로 나누어 준 값이 됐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올바른 비례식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봅시다. 9 곱하기 8 하면 72가 되고요. 내항의 곱, 외항의 곱 계산해보면 4 곱하기 19 해서 36, 40, 76이 됩니다. 역시 내항과 외항의 곱이 다릅니다. 따라서 이것도 비례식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8대 28은 2대 7, 내항의 곱 56, 외항의 곱 8, 7에 56. 내항과 외항의 곱이 같기 때문에 같은 이유로 비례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은 전항을 4로 나누어 주고 후항도 4로 나누어 주어서 비율이 같은 비, 그렇게 비례식을 나타내 줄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 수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